뭐야? 아, 씨발.
어? 제발, 제발 살아줘, 제발.
아.
나 연막이 없어.
Fucking help me! 아, 저걸.
아, hey man.
한 판 더?
Yo, 우리가 다시 만나면 운명인 거야.
오케이, bye.
Hello.
어, 전판에 하셨던 분이랑 목소리가 매우 비슷한데? 진짜 전판에 하셨던 분 아니에요, 같이? 아니, 복장이 비슷한데?
저 지금이 첫 판이에요.
아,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목소리도 좀 다른 것 같기도 하네요.
시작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케이.
어디 갈까요?
Quarry 어떠세요, Quarry?
Quarry? No.
Oh my god.
야, 야, 야. Next ping.
근데 제가 그 초반에 사람 많이 떨어진 데 가면 lag이 걸려가지고 음... 아, 또 별로라고 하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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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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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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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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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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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찍어주세요, 제발.
Your turn, your turn.
나 기다릴 거야.
그럼 난 따라갈 거야. <laughs>
아, 근데 진짜 가고 싶은 데가 없는데. 여보, 하늘정, 하늘정원 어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뿌리파밍.
오케이. Nice 하늘정원.
Nice 하늘정원. 님 식사하셨어요?
아, 네, 저 다이어트 중인데 빠진해버렸어요.
님 다이어트 왜 해요?
그게 아니라 제가 이번에 서울을 갔다 왔는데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님 어디 사는데 서울까지 갔다 왔어요?
저 전라도요.
어허, 저 전라도 진짜 많이 갔는데.
뭐하러요?
여행으로.
어디?
저 전주랑 여수랑 저 순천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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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이 다니셨네?
안 가봤어요.
뭐야? 그냥 아는데 다 말한 거구나. 왜 저래? 나, 저 광주요.
그래서 님 어딘데요? 아, 광주. 진짜 광주 빼고 가봤는디.
뻥치네.
저 진짜 여수랑 전주는 두 번 이상 가봤을 듯.
칠 탄 필요.
칠 단? 칠 단 좀 줄까요? 저 좀 남는데.
아, 좀 주세요.
네.
<laughs> Thank you.
<laughs> 오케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오케이.
Thank you.
저쪽, 이쪽, 그, 뗏목이랑 카오 하나, 한 팀씩 떨어지지 않았나?
아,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Hey, come here.
Why, why? 근데. Oh my god, damn!
Oh my god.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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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야.
선생님, 잠깐만요. 뗏목 여기 한 팀 있어요. 이거 자꾸.
오케이.
아, 온다, 온다! Ping. 아, 하나 나왔다. 이제 창고에서 나왔는데, 뭐야, 쟤? 뭐야, 아, 씨발.
어? 제발, 제발 살아줘, 제발.
아.
나 연막이 없어.
Fucking help me, please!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걸.
아, hey man.
한 판 더?
Yo, 우리가 다시 만나면 운명인 거야.
오케이, bye.
오케이, bye. Hi.
Hello.
Hello.
어, 전판에 하셨던 분이랑 목소리가 매우 비슷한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허리 갈게요.
<laughs> 오케이.
목소리 더 가늘게 내자. 아, 안녕하세요. 이런 목소리로 내면 알아보지 못하겠지? 한번 해볼게요. 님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저 까먹었어요. 저번.
아, 그럼 혹시 제가 맞춰봐도 될까요?
네.
혹시 학교에서 유명한 편이셨나요?
아니요?
아, 그럼 I이시고 스포츠 운동을 좋아하시나요?
아, 네, 그럼요.
그러면 S이시고 수학을 잘하시나요?
아니요?
그러면 F이시고 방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나요?
그렇지도 않아요.
그럼 P이시구나. 아이에스에프피이시네요.
파이팅!
좋아요. 파이팅 해봐요.
큰 코리안한테 떨어지고요.
작은 거리 갈게요.
진짜 전판에 하셨던 분 아니에요, 같이? 아니, 복장이 비슷한데?
저 지금이 첫 판이에요.
하게 말해요.
저 지금이 첫 판이에요. 저 에란겔 하다 왔어요.
죄송합니다.
네.
아니, 근데 복장이 똑같아.
이게 서바이벌 패스에서 나오는 의상이라서 그렇게 보이실 순 있겠지만 첫 판이에요.
아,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소리도 좀 다른 것 같기도 하네요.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짜릿해. 너무 재밌어. 어허, 사실은 나라고.
선생님, 핑.
네, 네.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 잘하신다.
원래 어, 나다!
어.
한, 나다, 나다. 한 대. 아, Good, good, good.
좋아요. 아, 의심 풀린 것 같지?
너 큰 쿼리에서 올 것 같은데? 걔네가, 얘네가 걔네인가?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어, 와, 와요?
어, 뒤에 또 뒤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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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또? 또? 봤어요, 얘가.
어디에요? 그 나무? 아, 그 돌?
네, 그 나무. 여기 돌.
아, 확인, 확인, 확인. 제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컷, 걔 컷이고. 아, 뒤에 확인, 뒤에 확인.
그 뒤에 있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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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컷.
어, 잘하신다.
네.
나 앨리스인 거 티 안 나지? 전판이랑 느낌 다르지, 여러분? 어, 저는 왼쪽으로 좀 더 돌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방금 그 생각했습니다.
따개비가 자리가 좋아서 버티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역시 오더 지리십니다.
<laughs> 저는 님이 속아주는 게 지려요. 저희는 여기 집까지 뛰어볼까요? 이 번.
아, 오케이. 이 번으로? 아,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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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네.
앞에, 앞에, 앞에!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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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하, 왜 이렇게 안 뒤지냐?
집안에 에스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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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한 대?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미안해.
제가 살려줄게요. 괜찮아요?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네. 쟤도 뛰어야 되거든요. 저희는 이쪽으로 넘어가서 뛰어볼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예. 쏜다, 쏜다. 아직도 집? 이거 뒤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어.
나이스, 뭐야?
좋아요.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요.
님 근데 시야 진짜 좋다요. 사 페이지라서 던질 것만 챙길게요.
나 뭐 챙길래? <laughs> 레드 또 못 챙겼다. 그냥 갈게요.
여기 홀로 챙길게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드링크는 제가 많이 챙겼고. 뭐야?
좋아요.
앞집, 앞집! 아, 아, 앞집이다, 앞집.
확인.
아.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아, 이거 숨어, 숨어 계세요. 저 이거 죽어야겠다. 이거 님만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같이 죽어요, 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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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오지 마세요.
어떡해. 님, 저 근데 있잖아요.
네.
전판에 같이 게임했던 사람 맞아요.
저 목소리가 딱 그래 보이더라. <laughs>
<laughs> 왜 속아줬어요, 님?
아, 근데 전 진짜, 어, 왔다. 나이스. 걔 그냥 닦아. 걔 그냥 닦아. 걔 뺏긴다. 걔 뺏긴다. 뺏겼다.
괜찮아요.
나, 나온다.
응. 여기 있다.
아, 님 봤다.
응.
나이스.
와, 다행이다. 복수하고 싶었는데.
개 잘해.
나이스. 그리고 님, 저 유튜브도 하는데 혹시 괜찮으면 올려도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왜?
<laughs> 알아서, 알아서 하세요.
알겠어요.
아, 근데 저 진짜 다른 <laughs> 사람인 줄?
<laughs> 아, 속아준 게 아니라 속은 거구나.
<laughs> 아니, 내가 전판에 닉네임을 잘 못 봤어. 내 닉네임 봤으면 내가 확신했을 텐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재밌다. 어, 님 홀로그램 저기 챙겼어요. 보여요?
아, 화이팅.
예, 홀로그램. 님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냐? 아, 큰일 났네, 이거.
잘하시네. 또, 도로 건너야 돼서 빡세긴 하.
이번 핑이 딱 걸쳐지네. 저기 가야 되는데 저기밖에 답이 없다. 응. 아, 뒤에 있다.
아, 뒤에. 아, 깨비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재밌었어요.
네.
<laughs> 진짜 모르는 거였어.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